네, 우리 십구 일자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아홉 시에 우리 금요 철야 성금요일 철야 기도회 오늘 Revival Week 마지막 아, 집회고요. 또 이제 우리 부활 주일 예배 이제 있는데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정말 하나님 끝까지 우리 가운데 강력한 은혜와 축복으로 또 함께해 주시기를 여러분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함께 읽습니다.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아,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다. 그러니까 유월절 전날이죠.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오후 열두 시경이죠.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이날이 바로 유월절의 준비일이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로의 압제하에 있던 히브리 노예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특별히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들의 고통을 보고 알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내려주시기 위해 모세를 보내시죠. 그리고 그들을 건져내십니다.
그래서 흑암의 권세, 바로의 압제, 그 애굽의 통치로부터 이 히브리 노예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이제 건져내셔서 이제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그 날이 바로 유월절이죠. 어, 건져내셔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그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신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어린 양의 피였습니다. 그래서 열 번째 재앙, 열 번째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장자를 치겠다라는 그 재앙을 통해서 바로를 심판하시죠. 어, 그리고 그 애굽의 백성들을 심판하시죠. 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건져내십니다. 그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린 양의 피를 어, 문 양 틀과 또 윗 틀에 이렇게 바르게 하셔서 그 피를 보고 하나님은 그 집을 건져, 그, 그 집을 건너가시죠. 심판을 행하지 않으시고 장자를 치지 않으시고 그냥 건, 어, 건너가십니다. 아, 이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유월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 날을 하나님은 새해 첫 날로 지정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유월절을 항상 지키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때 임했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을 기념하게 하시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어, 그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기억하게 하시죠. 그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통으로 또 완전히 자리를 잡은 것이죠. 자, 그런 유월절 준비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제 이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이 유월절이라는 절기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으로 오심이 정확하게 보여지는 어떤 그런 정말 퍼즐이 정확하게 맞추어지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처럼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음을 바로 이 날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것을 이제 고난 주간으로, 특별히 성금요일로 계속해서 지킴으로써 마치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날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그것을 기념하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시고 우리를 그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며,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할 뿐 아니라 더 우리가 견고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을 우리가 이제 이 고난주간에 갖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어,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가셔서 어, 결국은 좌우편에 두, 다른 두 사람이 못 박히고 그 중앙에 예수님께서 못 박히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 유월절을 기념하는 이유, 우리가 이렇게 고난주간을 또 기념하고 기억하는 이유는 물론 이천 년 전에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함으로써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자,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단순히 기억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제 예수님처럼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고난주간의 또 의미고 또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으니 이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 삶으로 나아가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거룩을 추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거룩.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제 내 안에 사는 이 내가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되어져서 나의 모든 성품과 나의 기질과 나의 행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반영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저는 이번 고난주간을 맞아 다시 한번 우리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덧입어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고 더 강력해지고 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은혜고 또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회복해야 할, 다시 깨달아야 할, 그리고 더 성장해야 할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아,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 당시 전통이었겠죠? 아마도 어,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히브리 말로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로마와 헬라 말로 삼 개 국어로 어, 바로 이 패가 기록이 되었다라는 이 사실. 어, 이것은 전 세계를 향한 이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통하여 전 세계 땅끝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어짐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고 또 예표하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우리가 묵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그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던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지 자칭이라는 단어를 추가해 줄 것을 부탁을 하죠. 그래서 빌라도가 내가 쓸 것을 썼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 유대인 대제사장들의 요청을 거부하게 됩니다. 아, 저는 이 모든 건 저는 뭐 결론적으로 유월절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도 다른 날도 아니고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절기, 특별히 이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담고 있는 의미를 알고 있잖아요. 바로 그런 절기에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기 위해 넘겨졌다라는 이 사실, 특별한 그런 시기, 그런 절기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고, 또 십자가에 달린 그 패에 삼 개 국어로 적혀짐으로써 이 복음이, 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했다라는 이 복음이 만방 전 세계 땅 끝까지 증거될 것을 또 예표하고 있고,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자칭이라는 단어를 추가해 줄 것을 요청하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이 빌라도의 모습을 통해 빌라도도 빌라도 뜻대로 할 수 없는, 넘겨주고 싶, 넘겨주고 싶지 않다고 넘겨주지 않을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자칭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지 않아서 아무리, 아무리 쓰고 싶어도 쓸 수 없었던 것이고, 아무리 요청해도 그 요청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결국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시대 속에서 어떠한 방해도 있고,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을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를 통해서 메시아를 제거하고자 했지만, 그러나 그와 같은 그들의 뜻 역시 이루어질 수 없었고, 십자가 못 박아 죽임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결국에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속하시고 어, 그 복음을 땅끝까지, 정말 땅끝까지 증거하시는, 오늘 우리가 지금 이루어진 이 복음의 은혜, 복음의 능력, 복음의 역사를 바라볼 때 이 유월절 준비일에 이때 일어났던 이 모든 일들이 결국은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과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오늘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면, 첫 번째는 이 역사의 의미입니다. 역사의 의미. 이 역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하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이야기, 특별히 구속사적인 이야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그와 같은 역사적 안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태어나고 대한민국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이와 같이 성장하는 이 모든 대한민국이라고 한 나라의 역사를 오늘 이 본문과 연결을 시켜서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이 동방에 어, 정말 이 우상을 숭배하던 이 땅에 선교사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게 하시고, 정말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제는 조선말로도 기록이 되어서 조선인에게까지, 흑암의 권세 아래 신음하고 있던 이 조선인들에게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진 이 약속의 성취를 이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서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저께 우리 김재동 목사님 어, 오셔서 참 귀한 말씀, 어, 귀한 나눔들을 이렇게 주셨는데, 어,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났던 일, 그리고 일어나고 있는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 이 모든 일들은 다 바로 오늘 이 본문의 성취였고 성취이고 성취를 위한 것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흐름 속에서 통일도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와 같은 안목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와 같은 공유된 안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바라보고 함께 이 시대를 살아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 성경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 케이비에스 뉴스를 통해, 엠비씨 뉴스를 통해, 에스비에스 뉴스를 통해 이 세상의 철학과 사상과 이 세상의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이 역사를 보니까 이게 교회가 참 어, 이 힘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동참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고, 아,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 교회의 가장 아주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고 이 세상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죠. 특별히 역사, 특별히 역사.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바로 이 구속사적인 성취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와 같은 역사적인 안목, 관점, 구속사적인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고 있는 그 흐름 속에서 우리가 살아왔고 살고 있고 살아가게 될 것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그 성취가 완성이 되는 그 지점까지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동역하고 헌신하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개인의 역사죠. 한 나라의 역사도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성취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개인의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와 같은 고난을 주시고 이와 같은 실패를 주시고 또 이런 절망과 어려움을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세상적으로 보면 참 운도 없고 재수도 없고 부모도 잘못 만났고 남편 또는 아내도 잘못 만났고 내가 어리석고 내가 연약하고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 분리해서 우리를 이해를 하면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끈 떨어진 연처럼 그냥 그냥 허공을 그냥 여기저기 그냥 바람에 그냥 휩쓸려서 동으로 불면 동으로 가고 서로 불면 서로 가고 그런 인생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런 인생에 무슨 힘이 있고 그런 인생에 무슨 희망이 있고 그런 인생에 무슨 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시간 때우다 가는 거죠. 아, 이 구속사적인 이 하나님의 성취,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얻게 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성취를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인생의 스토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과거가 해석이 되어지고 우리의 현재가 이해가 되어지고 우리의 미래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도 나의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걸어 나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뒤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왕 같은 대제사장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대행자로, 대리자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복음을 끝까지, 땅 끝까지 증거하고 선포하고 전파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복음의 전파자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인생의 이유고 목적이죠. 그것이 우리 인생의 이유고 목적입니다.
결국 뭐가 남겠어요? 우리가 죽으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전한 복음의 진리, 우리가 선포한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은 영원 무궁토록 어, 어, 남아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고 목적이고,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셨고 일하고 계시고 앞으로 일하게, 일하게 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 그것이 이제 고난 주간에, 특별히 유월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구속사적인 성취, 이것이 처음이고 끝입니다. 이것이 모든 의미고 목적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완성이 되어지는 그것, 그것이 역사의 성취고 우리 개인의 삶의 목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해가 되어지고 해석이 되어지면요, 인생이 달라지죠. 아, 이 나라의 역사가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되고 또 나의 삶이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될 때 우리는 그곳에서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라 그리스도의 사명을 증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권능을 덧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참으로 그것이 절망적인 상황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못 박히기 위해 넘겨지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처럼 보이지만, 어, 그러나 하나님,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뜻을 성취하고 계심으로 인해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하나님, 그것이 바로 이 우리 이 대한민국 이 조선 땅에 일하였던 하나님의 뜻이었고 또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일하셨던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오늘 이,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깊이 잠겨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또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성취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특별히 성금요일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개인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또 절망적인 고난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역시 이 모든 것을 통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게 될 것을 우리가 기대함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어, 오늘도 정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마땅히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는 그런 복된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